고민중개 시작! 내 가게 앞 도로에서 자식처럼 키우던 반려견이 무참히 지를 밟히는 사고가 있었는데, 아니 가해 운전자에게 죄를 물을 방법이 없다? 라는 분통 터진 사연 들어왔습니다. 영상 보시죠. 자, 가게 밖으로 빼꼼 강아지가 등장하죠. 잠시 고민하는가 싶더니 뭘 쫄래쫄래 거리를 배회하는데요. 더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도로 한가운데 서 있는 저 강아지. 저 멀리서 하얀 차가 천천히 들어오는데요. 갑자기! 자, 저러다 사고 나겠 싶은 순간 여지없이 대형 사고가 터집니다. 자, 뒤늦게 쫓아나온 보호자가 아이 상태를 확인하는데, 자, 그리고 잠시 후,
죽었어요. 아니 얼마나 세게 달렸는데 그런 거예요?
아유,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한순간 사고로 강아지가 즉사한 정말 안타까운 사고. 자, 이 사고를 당한 아이의 이름은 마리. 견생 1년 6개월 차에 접어든 나마랍니다. 자, 제보자님이 8년 키운 반려견을 심장마비로 보낸 후에 입양한 저 강아지라는데, 그런데 이런 변을 당할 줄이야.
아침에 오자마자 문 잠깐 열어놓고 잠깐 정리하는 동안에 그렇게 사고 난 거예요. 평상시는 저희가 이제 문을 거의 닫아놓거든요. 안 내보내고. 그 강아지가 튀어나왔던가 갑자기 튀어나왔다던가 그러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해요. 근데 그 정도로 그렇게 차가 덜컹할 정도로 가면서 그걸 갈고 가서 머리가 완전히 다 깨져서 저기를 할 정도인데, 근데 그걸 모르고 도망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집사람들이 같이 있는데 아침에 그걸 보고 일주일 동안 밥도 못 먹고 그러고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완전 끙끙 앓고 난리를 쳤어요.
제보자님이 평소에 말이 배변하러 나갈 때도 목줄하러 하고 가신대요. 그런데 장바구니 정리하는 그 잠깐 사이에 이런 사고가 난 겁니다. 그렇다고 내 잘못 없어요 라고 말하는 건 아니랍니다. 어느 정도의 과실 인정하신대요. 자, 그런데 강아지를 친 가해자가 찾아와서 사과 한마디 안 하고 변명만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가해자한테 책임을 묻고 싶어서 경찰서에 신고를 하셨다는데 과연 책임 물을 수 있었을까요?
사고 나자마자 바로 그 자리에서 막 완전히 두개골이 다 깨져갖고 바로 사망을 했으니까. 그래서 그 얘기를 했는데 경찰에서는 아무 적이 없이 그냥 일단 단순 교통사고만 처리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 목격자분들이 쫓아가고 한 분이 잡아온 거예요. 한 분이 강아지 있는데 저기 지키고 있고 또 자기는 못 봤다고 변명만 하고 나는 사고 난지도 몰랐다고 그 얘기만 하고 경찰 와서도 계속 그 얘기만 하고 사과 한마디 없더라고요. 나는 그 사람이 하다못해 와서 그 정도로 몰랐다면 자기가 사고 난 걸 인지를 못했다면 변명도 변명이지만 와서 사과 먼저 했을 것이다 나는.
관할 경찰서에 확인해 본 결과 강아지를 일부러 쳤다는 고의성이 인정된다면 형사상 재물손괴죄로 볼 텐데 고의성을 확인하지 못해서 교통조사계로 이관된 상태. 자, 현재 사고 후 미처리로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맞을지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단을 하지는 못했어요. 단순히 차량으로 이제 강아지를 쳤다고 하면 강아지는 제물로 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물적 피해 사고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물적 피해 사고라도 도로상의 위험을 발생시키고 현장을 이탈했다거나 그런 혐의가 있는 걸로 보여지면은 이제 교통사고 사고 미조치라는 처벌 조항이 있거든요.
네. 음.
단순히 뭐 사고만 내고 현장을 이탈했다고 해서 모든 상황을 다 처벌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그쵸.
만약에 이 상황을 처벌을 할 수 있는 걸로 되면은 도로에서 로드킬을 하고 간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그거에 대한 조치 없이 가게 되면 그 부분도 처벌의 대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거 아직 결론은 안 났다지만요. 제보자님 입장에서 만약 이대로 무혐의 처분 나면은 상대 운전자에게 지금 사과 한마디도 받지 못했는데 너무너무 억울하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운전자가 마리를 못 보고 지나쳤다는 게 도저히 납득이 안 된다. 100번 양보해서 못 보고 치였다고 해도 주변에서 막 괴성, 그리고 이 마리를 밟고 지나가는 이 느낌, 이걸 못 느꼈냐는 거죠. 아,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일단 강아지를 쳤고 즉사를 했고 그러면은 아, 죄송하다 정도의 사과 한마디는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의견 어떠십니까? 집단 지성의 힘 댓글 고고.